시작. 투로 했지? 너도 너는.
자, 행운권 추첨하니까 다 오세요. 공짜입니다, 공짜.
자, 행운권 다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매니저님께서 행운권 뽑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해옥보.
두 개가 뽑히면 내가 너한테 하나 줄게.
예. 이쪽부터 쭉 하겠습니다.
해옥보 당진 풍란 공원에서 협찬하신 겁니다.
예, 순서 없이 앞에서 쭉 하겠습니다. 예.
삼십오 번.
삼십오 번. 삼십오 번. 삼십오 번. 안 나오시면 넘어갑니다.
뽑겠습니다.
팔 번. 팔 번. 팔 번. 예, 축하드립니다. 육십팔 번. 육십팔 번. 네, 넘어가겠습니다. 칠십삼 번. 칠십삼 번. 예, 나오십시오.
여기 여섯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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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여섯 분한테는 좋은 걸 드려야지. 야, 그거, 그거 형님 그거 반칙. 이거 한나 아빠가요 여기 엠피씨도 다 하고요 유튜브도 했는데. 좋네 형님. 아, 이거 인생의 걸림돌이야.
십육 번. 십육 번. 예, 나오십시오. 이 번. 이 번. 이 번. 아, 이 번이 없을 리가 없는데. 이 번. 이 번. 팔십삼 번. 팔십삼 번. 팔십삼 번. 없나요? 예, 안 계신 것 같습니다. 육십육 번. 육십육 번.
오십육 번, 오십육 번, 오십육 번 없으면 넘어갑니다. 백일 번, 일공일, 일공일 없습니까?
세 자릿수도 있네.
육십일 번, 육십일 번, 육십일 번, 아, 여기 있습니다.
예, 나가십니다.
예, 예. 육십삼 번, 육십삼 번, 육십팔 번,
아, 진짜.
육십팔 번,
감사합니다.
육십팔 번, 육십팔 번 없으면 넘어갑니다. 팔십팔 번, 팔팔일,
팔팔 팔팔 아니야?
오십일 번, 오십일 번,
오십일 번.
아, 까비.
아이, 저,
칠십사 번, 칠십사 번, 칠십사 번 없나요? 예, 안 계시면 넘어갑니다. 칠십일 번, 칠십일 번, 칠십일 번, 오십팔 번, 오십팔 번,
권농님이 협찬한 스텝, 스텝
오십이 번.
아, 나도.
어, 축하드립니다.
아니, 더, 더 좋은 걸 주시면 원짜리. 이거 빼주세요.
공선 사십삼 번, 사십삼 번, 대만 없고, 일공사, 백사 번, 백사 번, 팔십사 번. 오, 축하드립니다. 대강 한호.